이 수원시라는 큰 배에 같이 타고 같이 일을 하고 있는 동료가 여러분 되신 것을 다시 한번 축하하고 환영합니다.
자, 그러면 공감적 경청의 방법. 일단 어디를 봐야 될까요? 누군가가 이야기한다. 그 사람의 눈을 바라보시고 이야기할 때마다 이 사람이 더 본인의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뭐 해주시면 좋습니까? 끄덕끄덕. 뭐 리액션, 어머 진짜요? 웬일이야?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영혼 없어도 해주시면 됩니다.
그 동네가 가지고 있는 특성에 따라서 그 지역의 역사는 변화하고 그것이 계승되고 의미 있게 전승이 되는 거예요.
이 공문서 작성이라는 것은 그 작성 방법이 꽤나 디테일하고 세심하다고 할까요? 단어 하나 또는 요 하나, 예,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올바른 표현법이 되기도 하고 틀린 표현법
되기도 합니다.
조금 더 한 단계 더 나아가는 혁신을 좀 해야 되겠다, 이런 정도의 고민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
모든 사람이 자기 신하예요. 유일하게 신하 아닌 사람? 유교국가니까 아버지 상왕.
우리 사람마다의 그 지문은 다 가지고 있지만 지문의 모양과 크기는 다 달라요. 혹시 아시아에 대한 국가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지 한번 내용을 정리해 볼래?
자, 내 카드에 있는 그림들을 말로 한번 얘기해 보실래요? 시작!
강점은 연결될 때 힘을 발휘한다. 여러분들이 카드를 내는 거는 똑같은 카드가 있어야지만 낼 수 있는 거였어요. 일이 얼마나 전문적이야? 일이 얼마나 재밌어에 따라서 움직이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지금도 빛나시는 분들이지만 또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 바라면서 제 강의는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수원을 새롭게, 시민을 빛나게!